시편 육십일 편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아니요. 나 네 살이잖아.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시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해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셀라.
이제 한번 말하는 거야.
주님이여,
너 어차피 읽어서도 네가 기억, 기억을 못해.
주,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그게 무슨 말인지. 아, 선생님, 진짜 이거 우기는 거에 진짜 화가 너무 많이 나는데, 하나님도 아시지요? 제가 나름 사람으로서 기억력이 좋다는 거.
얻을기 업을
하나님, 이 우기는 이 아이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나, 양에게 장성하게
진짜 너무 예의 없고 무례해서 진짜 화가 매일매일 나요, 나는.
하사 나의, 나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알아서 책임지실 거니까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분명히 내 부모에게 공경하면 생명이 길고 이 땅에서 장수한다 하셨다는데 이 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불순종을 넘어 정말 말씀 행동하지 말라는 행동들을 하고 있어요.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아이가 어리다고 용서되지 않아요, 하나님. 매를 들어서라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시편 육십이 편.
부모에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해주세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람이여 나의 구원이 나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나 한번 영어 읽어도 돼. 아이가 알아요. 나는 지금 기계만 가지고 야, 너 대학원 나와봤냐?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어? 대학원 다녀봤어? 너 인생 까먹어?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어? 너 자신의 목숨 살아봤냐? 먹을거리 없어서 돈이 없어서 힘들어봤어? 너 식당에서 접근하고 돈 벌어봤니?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고
너 세상에서 접근하고 돈 벌어봤어? 안 해봤지?
안 해봤는데 왜 이렇게 안 해본 거야?
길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너보다 아는 지식이 내가 너보다 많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내가 그리고 이거 너가 얼마큼 읽었는지를 기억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너는 아니?
셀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마지막 구절을 내, 내가 기억해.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네가 어디까지 읽었는지. 어제 아멘 아멘까지 읽고 나서 네가 뭐라고 했냐면, 엄마, 왜 똑같은 말을 또 반복했어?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너 아멘의 뜻이 뭐야? 내가 어제 알려줬지. 아멘의 뜻이 뭐라고 했냐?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멘의 뜻이 뭐라고 했냐고. 그 말을 믿습니다라는 뜻이라고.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원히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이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라는 뜻 때문에 아멘의 뜻이 있다고 내가 어제 얘기했지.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너 그리고 말씀 끝냈어. 이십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있는 게 맞, 맞는데 그 다음에 그 이십오 장부터 이십이 장 안 읽고 이십일 장까지 하고 끝냈어.
백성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서 마음을 토하라.
사십일 장 마지막 구절이 뭐야? 아멘 아멘으로 끝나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거기까지 시작하고
셀라. 아, 아 슬프도다.
응, 이십이 장이야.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이 저울에 더하며 그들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을 허망하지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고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씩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그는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였도다. 주여, 인자하심은 주께 속하였, 속하오니 주께서 각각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자, 준비, 준비.
기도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시작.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부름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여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기도 시작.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착한 행실을 행하신 자의 영광께 영광을 돌리리라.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제 육십
이러므로 나의 평생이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쁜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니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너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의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이 넘겨져 넘겨져 식량이 먹이 식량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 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